솔직히 비 오는 날 먼지 나도록 맞는다는 건 말 그대로 표현의 한 방식이지 실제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래도 진짜 그저께처럼 비 오는 날에 체육 선생님께 회초리로 혼나는 애들을 보고 있으면 최소한 먼지 나도록 맞는다는 게 무슨 뜻인지는 알 수 있었어요. 비 내리는 운동장에서 맞을 적마다 빗물이 튀어오르는 게 딱 먼지가 휘날리는 것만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비 내리는 날이면 체육 수업조차 교실에서 하는데 무슨 말인가 싶지만 우리 학교 체육 선생님은 설사 수업은 실내에서 하더라도 체육복으로는 갈아입기를 원하는 때가 있으셨어요. 그렇다고 교실에서 따로 움직이거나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선생님이 해주는 재미난 이야기나 들으면서 시간 때우는 게 수업의 전부였는데요. 이게 항상 그러는 건 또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체육 수업에 비가 내린다고 무조건 체육복을 입어야 하는 건 아니었어요. 이런 날이면 반장이 가서 복장을 알아오는 게 일반적이었는데요. 솔직히 비 오는데 이렇게까지 하는 날은 잘 없었어요. 그래도 혹시나 하고 체육 수업이 있는 날이면 일단 체육복은 챙기는 게 일반적이었어요. 그런데 이럴 때 꼭 귀찮다고 아니면 하루 종일 비가 내릴 게 확실하다고 체육 교과서만 챙기는 애들이 있었어요. 근데 체육책이야 그냥 사물함에 박아두면 될 일이니 크게 의미는 없었지만요. 그렇게 밖에서는 비가 내리는데도 체육 시간에 복장 불량으로 끌려나갈 때가 있어요. 그리고 선생님은 이런 애들을 기본도 안 된 것들이라며 그냥 넘어가질 않으셨어요. 날씨가 맑을 적에도 체육 시간에 체육복을 안 입고 있으면 좋은 꼴을 못 본단 말이에요. 그럼 체육시간 내내 기합을 받으며 시간을 보내야 하는데 체육복도 아닌 복장으로 한 시간을 무사히 보낼 수 있을 리가 없었어요. 제일 덜한 처분이 무릎 꿇고 손드는 건데 솔직히 선생님이 잘 안 보세요. 그러니 팔은 적당히 눈치 보며 내리고 있어도 되는데 어디로 도망갈 수는 없잖아요. 수업 시간 내도록 무릎 꿇고 있으면 그것도 할 짓이 아니거든요. 그나마 이게 날씨 좋은 날에 견딜 만한 종류였어요. 수업 시간 내도록 운동장을 돌거나 아니면 엎드려 뻗친다고 하면 그건 정말 생각만으로도 끔찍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비 내리는 날에 복장 불량으로 지적받는 애들이 나오면 솔직히 교실에 있는 우리는 편하기는 했어요. 선생님이 걔네들만 운동장으로 데리고 나가거든요. 더 정확히는 운동장까지는 아니고 학교 건물 밖으로 데리고 나가는 거였어요. 건물에서 한 발짝만 나가면 빗물 쏟아지는 밖과 구분되는 딱 그 지점 있잖아요. 선생님이 걔네들을 딱 거기까지 데리고 나갔어요. 거기가 지붕 같은 게 있어서 좀 돌출되어 있기도 해서 걔네가 무슨 벌을 받는지 보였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단순히 벌만 주려고 걔네들을 직접 끌고 가지는 않으셨어요. 그럴 거였으면 걔네들만 밖으로 내보냈겠죠. 교실에서 고개 조금만 밖으로 내면 걔네들이 다 보였거든요. 비 오는 날에 끌려나간 애들은 당연히 건물 밖으로까지 쫓겨났고 우리가 고개를 내밀 것 없이 그냥 걔네들 기합받는 모습은 보였어요. 차라리 날씨라도 좋았으면 적당히 벌만 받다가 들어갔을 일을 걔네들처럼 잘못 걸리면 비 내리는 와중에 온갖 종류의 운동을 해야 했어요. 막 팔 벌려 높이뛰기나 앉았다 일어서기 같은 기합이었어요.
그래도 선생님은 비에 젖으면 안 되니까 어디를 향해 뛰어간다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뭐 간혹 가다가 어디를 찍고 온다거나 하는 선착순을 하는 경우도 있기는 했지만 이건 그렇게 끌려나간 애들이 개기거나 했을 적에나 그랬던 거고 일반적으론 선생님 보는 앞에서만 기합을 받았으니 넘어갈게요. 그렇게 끌려나갔던 애들한테 들어보면 차가운 빗줄기 속에서도 땀이 나는 느낌이랬는데요. 이런 경우엔 수업 시간 내내 기합을 받는 건 아니어서 그랬는지는 몰라도 기합의 강도가 평소랑은 차원이 달랐어요. 그랬으니 비 맞으면서도 땀이 나는 느낌이라는 말이 꼭 거짓말은 아니었을 거예요. 어떤 애는 회초리로 맞아서가 아니라 근육통 때문에 못 움직인다는 말도 했었는데 어떤 이유가 되었던지 학생 입장에선 뭐가 원인인지는 잘 구별이 안 되었어요. 비 내리는 와중에 걔네가 당하는 회초리질을 보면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일, 이십 분 정도 빡세게 기합을 받고 나면 드디어 체벌 타임이 돌아왔는데요. 솔직히 걔네들도 차라리 빨리 혼나고 들어오는 게 나았을 거예요. 옷이 빗물에 다 젖었으니 걔네들이 옷을 말릴 시간이 있어야 하잖아요. 선생님은 회초리를 드는 그 와중에도 결단코 건물 밖으로 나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걔네들은 혼나는 그 순간까지도 빗물 속에 있어야 했고요. 비가 내리는 그 경계선에 맞춰서 줄줄이 엎드려 뻗쳤었는데요. 그래서 시간만 맞춰서 내려다보면 걔네들의 아픔을 간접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기는 했어요. 물론 우리 반처럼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없는 반이 아니고서는 그걸 멍하니 바라보다가는 체벌의 당사자가 될 수 있기도 했지만요. 하여간에 그나마 체벌이라도 받고 나면 더 이상의 기합은 없었어요. 그리고 걔네들이 빗물 속에서 체벌을 받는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저절로 비 오는 날 먼지 나도록 맞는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 수 있었어요. 앞에서도 말했듯이 젖어있는데 먼지가 날 수는 없는 일이잖아요. 근데 선생님 회초리가 애들을 가격할 때마다 비산하는 빗방울들을 보고 있으면 마치 그게 선생님 회초리에 털려나가는 먼지처럼 보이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는 선생님도 봐주거나 하는 게 없었어요. 평소라면 혼나다가 자세가 무너지면 자세를 바로 잡으라는 말을 하셨겠지만 그렇게 밖에서 혼날 적에는 바로 체벌 부위가 조금 아래로 내려갈 뿐이었어요. 하물며 그렇게 다른 부위를 맞는 건 체벌 대수에 포함시키지도 않았어요. 솔직히 이건 좀 애매한 게 교실에서는 선생님이 몇 대나 때린다고 하시는 건지 들리지 않았고 걔네들도 굳이 그걸 떠벌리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걔네들이 체벌을 받는 모습을 보면 정신이 없었어요. 평소처럼 죄송하다고 선생님께 달라붙거나 하는 것도 없었어요. 혼나는 도중에 그렇게 꿈틀댈 겨를도 없었거든요. 자세가 조금만 무너져도 바로 다른 부위로 체벌이 옮겨갔어요. 하물며 손으로 가리거나 하는 날에는 선생님께 걷어차여서 쓰러지거든요. 근데도 선생님은 봐주지를 않으셨어요. 걷어차였대봤자 바로 옆으로 넘어지는 수준이니까 여전히 선생님 회초리의 범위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제대로 된 자세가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의 체벌은 그야말로 마구잡이식이라는 말이 절로 떠오를 정도였어요. 그 와중에 빨리 자세를 잡지 않으면 정말로 체벌로 시간을 다 보낼 것만 같았는데요. 그런 상황에서는 누가 말을 해주지 않아도 알아서 눈치를 살피게 되어 있어요. 빨리 일어나서 제대로 자세를 잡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알게 돼요. 그래도 선생님이 숫자를 세라거나 하는 걸 요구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냥 선생님이 알아서 숫자를 세면서 넘어가는 시기였는데요.
그래서 더더욱 걔네들이 최초에 요구받았던 체벌 대수는 알 수가 없게 되었어요. 제가 심심해서 그걸 일일이 다 세어본 적도 있었는데 애들마다 혼난 대수가 전부 다르더라고요. 애매하게 한두 대 차이 나는 것도 아니었고 열 대 넘게 차이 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렇게 애들은 반쯤 죽는 기분이었겠지만 선생님이 워낙 사정 봐주지 않고 회초리를 휘두르신 덕분에 시간은 짧게 끝났어요. 그리고 체벌이 다 끝난 다음에도 걔네들을 따로 챙기거나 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리곤 그냥 교실로 돌아오셔서 수업을 진행하셨는데요. 체육이라는 과목이 딱히 수능 과목에 들어가거나 하지를 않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간혹 하는 실내 수업에서의 선생님은 그저 좋으신 분이셨어요. 애들을 반쯤 죽도록 잡고 오셔놓고서도 수업을 할 때는 또 웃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수업 내용도 정말 재미있기는 했었고요. 그래도 반 애들 대부분이 친구들 혼나는 모습을, 그것도 정말 비 내리는 날에 먼지 나도록 맞는 게 어떤 의미인지 알 수 있도록 혼이 나는 모습을 봐서인지 교실 분위기는 싸늘했어요. 근데 우리는 무슨 금붕어 대가리도 아닌데 또 수업 내용이 재미있다고 금세 실실거리며 수업을 듣고 있었어요. 그나마 이건 교실에서 대기하면서 여유가 있던 우리네들 이야기고요. 빗물에 먼지 날리도록 혼이 났던 애들한테는 아픔을 삭히고 있을 시간도 없었어요. 그전 시간에 끌려나가 혼이 났다고 다음 수업 시간 선생님이 봐주지는 않거든요. 걔네들이 교실로 돌아오지 못하는 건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혼이 나서가 아니라 걔네들이 교실로 돌아올 만한 복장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이니까요. 걔네들은 어떻게든 자기네들끼리 움직여서 양호실로 가야 했어요. 양호실에는 계절에 상관없이 난로가 있었으니까요. 처음에 이런 사정을 몰랐을 적에는 왜 한여름에 난로가 밖에 나와 있는지 궁금했던 시절도 있기는 했었어요. 양호 선생님도 그냥 너도 때가 되면 알게 될 거라고만 하셨거든요. 물론 개김성 투철했던 친구들이 한 반에 있었던지라 간접 체험으로 이유를 알게 되기는 했지만요. 그리고 일, 이십 분 정도의 시간이었지만 비 내리는 외부에서 다 젖었잖아요. 그게 단순히 난로 옆에 있다고 다 마를 만한 수준이 아니었어요. 먼저 화장실에 들러서 손으로 짤 수 있을 만큼 쥐어짠 다음에야 양호실에 들렀어요. 물을 뚝뚝 흘리며 복도를 걸어 다닐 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물에서 갓 올라온 올챙이 꼴로 양호실에 도착해서까지 문제가 생기지는 않았대요. 아무리 성질 더러운 양호 선생님도 걔네한테 시간이 없다는 것 정도는 감안하셨나 보더라고요. 걔네들이 적당히 커튼 위치를 옮기고 있으면 구석에 있는 난로를 작동시켜 주셨대요. 그러면 걔네들은 그나마 자기네들끼리 모여 앉아 옷을 말릴 수 있었대요. 아무래도 선생님 앞에서 옷을 말리기는 좀 민망했었나 봐요. 양호 선생님도 그 정도는 이해해주기도 하셨고요. 그나마 잘 견뎌서 빨리 양호실에 갈 수 있었던 애들조차도 사람 꼴이 아니었어요. 비 내리는 날에 그대로 노출된 탓에 꼬질꼬질해진 옷에 기합까지 받았잖아요. 게다가 비누 같은 걸로 닦은 게 아니다 보니 냄새도 났어요. 근데도 학교에서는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그저 선생님이나 학생 모두가 참는 수밖에 없었어요. 그랬으니 수업에 들어오시는 선생님마다 이건 무슨 냄새냐고 물어보셨고 걔네들은 언제나 타깃이 되었어요.
비 내리는 날에는 바람까지 불다 보니 냄새 좀 난다고 창문을 열어놓기도 곤란했었거든요. 당연한 얘긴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일이 한여름 장마철에 있지는 않았어요. 차라리 비가 온종일 내리는 날이면 우리도 알아서 조심하거든요. 꼭 그저께처럼 간혹 내리는 빗줄기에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어쩌다 한 번이니까 어떻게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요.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적에는 나 하나쯤이야 하는 생각을 가지기도 쉽지 않았어요. 물론 그 와중에도 혼자 풀어지면 언제나 비 오는 날 먼지 날리도록 맞는 나날이었지만요. 비 내리는 날 비 맞으면서 받는 체벌이니 좀 극적이었지만 비가 내리지 않을 적에도 먼지 날리도록 체벌받는 일은 허다했어요. 그럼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체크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